상식도 확인하고 한자어도 공부하는 가로세로 십자낱말 퍼즐 92번째입니다. 보시는 중에 영상을 멈추고 푸셔도 좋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사이가 몹시 좋지 않은 관계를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. 나라가 위태로울 때 제 몸을 바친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. 히딩크, 차범근, 박찬욱, 봉준호. 지능엔 이상 없으나 글을 읽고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변화하는 것입니다. 감상적 곡조의 사랑을 주제로 한 서정적인 가요를 말합니다. 성전이라는 뜻으로 이슬람 교도가 이교도와 벌이는 투쟁이나 전쟁을 말합니다.
방정식에서 풀어 구하려고 하는 값을 말합니다. 화학 반응을 뜻하며 사람들 간의 조화와 호흡을 뜻하기도 합니다. 주어진 정수를 몇 개의 정수의 곱으로 나타내거나 주어진 문자나 정식을 몇 개의 문자나 정식의 곱으로 나타내었을 때 각 구성 요소를 이루는 그 정수나 문자 또는 정식을 말합니다. 1993년까지 서울의 쓰레기 매립지였습니다. 현재는 생태공원으로 바뀌었습니다. 바다나 호수에 둑을 쌓고 그 안에 물을 빼내 만든 땅을 말합니다. 남의 대화나 전화통화를 몰래 엿듣는 것입니다. 서울 종로구와 중구의 경계를 흐르는 하천입니다. 아주 깊은 산천을 말합니다.
물체가 원운동을 할 때 원의 중심으로 작용하는 힘을 말합니다. 아이를 낳는 것을 돕는 사람입니다. 충남에 위치한 산입니다. 닭의 볏을 쓴 용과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산의 비탈이 끝나는 비스듬한 아랫부분을 말합니다. 말을 타고 임무를 수행하는 군인 부대입니다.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는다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. 이번 시간 가로세로 십자낱말 퍼즐 92번째 21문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언제나 TV동샘 구독, 좋아요, 댓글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저는 동샘이었습니다.